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계획하신 일들 또는 지금 우리에게 행해 주시고 있는 일들, 또 우리가 앞으로 주님 안에서 받게 될 일들을 잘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선지자 엘리사 시대의 그 종 게하시가 그랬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을 치려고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람 왕이 쳐들어가는 곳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방비를 해놓고 수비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나 공격하는 이 아람 군대 입장에선 허망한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수비대가 있고 이곳은 뚫리겠지 하고 갔는데 그곳마다 예비되어 있는 곳을 보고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 왕은 자기 진영에 스파이가 있다는 결정을 하고 스파이가 도대체 누구냐 하면서 자기 진영에서 이렇게 혼쭐을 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때에 그 아람 군대의 진영에 있던 한 신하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 가운데 엘리사가 있기 때문에 그가 왕의 침실에서 한 그 은밀한 이야기도 이스라엘 왕한테 다 고하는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아람 왕이 이 이야기를 듣고 도대체 그러면 그 엘리사라는 사람이 어딨냐라고 이야기하니까 도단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도단에 그 성읍을 에워싸는 것을 봅니다. 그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엘리사에게 그 은밀한 일들을 보여주셔서 대비할 수 있게 하셨고, 그의 분개에서 아람 왕은 엘리사를 잡으러 가는 것이죠. 그때 아람 왕이 엘리사가 있던 이 성읍을 포위했을 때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불안에 떨면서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선생님 이러면서 막 불안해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완전히 상반된 모습으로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게하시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 게하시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를 하고, 그러자 게하시는 자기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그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 성읍이 둘러싸여 있는 그 포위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 주변의 산에 더 많은 군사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하게 된 것을 게하시가 드디어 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게하시와 같이 하나님의 일들을 보지 못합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눈을 들어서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에 떨고 염려와 걱정 가운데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또 그의 하신 일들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통해서 받게 될 유익도 깨닫지 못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엘리사의 심정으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눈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신 그 예비하신 것이 분명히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주 풍성한 그 복이라는 것을 바울은 바라보았고, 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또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우리에게도 정말 그 바울이 봤던 그 풍성한 그 구원 가운데 있는 복을 바라보면서 그 영광의 풍성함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기 바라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 본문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단지 입술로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 그것이 전부인 것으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부가 아니라 신앙생활의 시작일 뿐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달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 마음을 헤아려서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알아가도록 더 깊이 경험하고 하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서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은 보이는 것을 통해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앞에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가 헤드라이트가 밝게 비춰주고 구덩이가 있는 것을 보면 본능적으로 피하게 되지 않습니까? 왜 피해 갑니까? 그 눈으로 시각적인 정보를 얻어서 아, 구덩이가 있구나. 그러면 저쪽을 밟아서 지나가면 타이어가 펑크가 나든지 뭔가 위험한 일이 생기겠구나 하는 그 시각적인 정보를 통해서 구덩이를 피해가는 것이 안전하다 하는 것을 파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은요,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이 똑같은 일을 해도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일의 성패가 갈리기도 하고 완전히 다른 행태를 보이기도 합니다. 같은 일을 맡겼는데 어떤 사람은 주인같이 일하고 어떤 사람은 꽂아놓은 보리자루 마냥 앉아있다든지 아니면 비생산적인 일을 한다든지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들의 마음가짐이 정말 주인과 같이 이 가게를 내가 좀 잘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그 일에 대한 사랑과 애착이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떤 때에는 일을 오히려 안 하는 것이 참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성도들의 그 마음의 눈을 열어서 바울이 보는 것과 같은 수준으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소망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본문에 나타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전에 죄인이었을 때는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한 그 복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죄 가운데 빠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은 오로지 우리의 욕심과 욕망 가운데 놓여져 있고 세상이 다 쫓아가는 그 길로 그대로 가니 그 가운데서 소망이 없는 것과 허탈함과 허망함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에게는 남들이 볼 수 없는 그 소망이 있습니다. 그 복음 안에서 주어진 그 소망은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장차 받게 될 천국의 소망입니다. 이 천국의 소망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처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5절 말씀을 보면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인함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또 갈라디아서 5장 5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좇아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그렇게 증거합니다. 성도들에게는 이 세상 사람들은 기대할 수 없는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고 하늘의 상급이 분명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은혜를 통해서 이 현세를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으셨지요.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하셔서 우리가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연약해서 때로는 넘어지고 힘에 겨워 지쳐하고 하는 모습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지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현세에 주시는 그 힘과 능력뿐만이 아니라 바로 내세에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처소가 있다는 그 소망을 주심으로써 우리가 이 땅을 더욱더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게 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면 우리가 어떤 삶으로 나아가게 되느냐? 바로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이 끝인 것처럼 생각하고 이 땅에서 살고 이 땅의 원리와 방법들을 따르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세는 이 사람들이 고려할 상황이 되지 않거든요. 그 사람들 눈에는 내세에 어떤 일이 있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이 땅만 생각하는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는 장차 받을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을 신실하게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러한 상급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잘 가꾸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갈 필요가 있는 것이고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니 가치관과 신념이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큰 소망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이 지치고 힘들 때마다 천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의 삶과 비교할 수 없는 더 크고 좋은 소망이 있는 천국을 우리에게 보장해 주셨다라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마음의 눈이 가리워진 사람들은 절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소망을 그렇기 때문에 이 소망을 볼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예요. 그 은혜를 힘입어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바로 우리가 받은 그 소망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 가운데 우리를 지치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슬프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님께서 주신 그 소망이 있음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